자, 선생님.
네네.
오늘 제 유튜브 방송을 보고 댓글에 하이퍼넥스나 각종 비료를 어떤 시기에 어느 정도를 줘야 이 효과를 볼 수 있는가를 물으셨죠?
네네네.
네. 자, 요 부분 많은 분들이 저한테도 다이렉트로 전화하기가 좀 힘들고, 또 제가 사실 어려운 사람이 아닌데 우리 애란인이라면 누구나 전화해도 24시간 제가 전화를 평생 이제 받아왔는 사람인데, 그래도 조금 뭐 벽이 있는가 이래서 잘 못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서 오늘 우리 선생님하고 대화하는 걸 녹음을 좀 해서 다른 분들도 좀 참고 또 할 수 있게끔 한번 해도 될까요?
네, 괜찮습니다.
아, 예. 난초 하신 경력은 얼마나 되셨죠?
한 30년 되는데요.
<laughs> 30년이나 되셨어요? 네네.
그런데 베란다에 한 반쪽이 난이 있었는데, 공직생활 하면서 이제 정근 다니고 뭐 하다 보니까 이제 집사람이 물을 주고 하다 보니까 다 죽였어요.
네네. 네네. 아하, 네네. 아하, 그러셨군요. 네네.
그리고서 그 이후로 이제 그 철쭉을 좀 하고 애철쭉, 그리고 예, 사습기를 하고 다음에 이제 옛날에 하던 거니까 난을 같이 좀 옆에서 하고 있습니다.
네네. 예예, 사습기. 예예. 아, 그러셨어요? 네네.
그러니까 난이 조금 소홀히 하는 편이 있고 그래서 다시 배우면서 지금 옆에 있는 거를 좀 잘 길러보자고 의욕을 갖고 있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네네. 아, 네네. 아, 그렇습니까? 아이고, 그럼 제 영상이 좀 도움이 되는가 모르겠습니다만.
아예 대단히 많이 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네. 아, 선생님, 난초는 1년 만에 다 자라죠? 그렇기 때문에 사람으로 치면 12살 전후, 10살에서 한 12살 정도 보면 되는데, 그때에 난초는 다 자랍니다. 그렇죠? 그래서 볼 때 우리 사람 나이 12살에서 한 14살 정도까지 일 때 건강하게 잘 크려면 어떤 게 중요할까요?
운동을 많이 하고,
네, 그렇죠. 삼시세끼 밥을 잘 먹어야 되고, 밥을 잘 먹는다라는 거는 균형 잡힌 식단을 통해서 너무 무리하게 먹거나 너무 짧게 먹지 않거나 등등의 몇 가지 선결 요건을 갖추면서 또 제철 과일과 제철 음식, 또 생선, 또 이런 것들을 먹으면서 고루고루 몸속에 들어갈 수 있게끔 그렇게 제때 따신 밥을 이렇게 먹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먹고 또 그 들어가는 음식물이 발생시키는 칼로리를 생산적인 데 사용하고 공부하는 데 사용하고 또 일자리 만드는 데 고민하는 데 사용하고 또 잠자고 대소변 보면서 또 하루 생활하지 않습니까?
네네.
자, 그때 우리 생명 유지 하나로만 본다면 운동은 생명 유지하고는 조금 다르잖아요. 생명 유지는 에너지원이 들어와서 그 에너지원을 통해서 세포 하나하나가 전부 살고 정상적인 역할을 하고, 또 세포 분열을 통해서 하나의 세포가 생명을 다 마감하는 점이 되면 또 새로운 세포를 만들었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사람이 살아가는 거거든요. 예, 그거는 난초도 마찬가지예요.
네네.
동물이나 식물이. 자, 여기에서 우리 난초는 사람처럼 균형 잡힌 식단이 첫째 돼야 되고, 두 번째가 생장을 집중적으로 하는 시기가 있습니다. 우리 사람으로 치면 선생님 몇 살 때 우리 키가 확 크고 자라나요? 주로 중학교 3학년 때부터 그렇죠?
중3? 네네네.
예, 중3, 고1, 고2, 고3 아니겠습니까? 횟수로 치면 4년 정도 되죠. 그 4년 정도에 신속하게 자라거든요. 물론 경화가 되거나 근육이 튼튼해지고 하는 건 또 차후에 일어나지만 우리 난초도 사람하고 똑같습니다.
네네.
신속하게 자라는 시점이 있습니다. 그게 언제냐 하면 신속하게 자란다는 것은 세포 분열이 왕성하게 일어난다는 얘기가 되거든요.
네네. 네네.
다시 말하면 세포 분열이 왕성하게 일어나는 데는 단백질이라고 부르는 게 절대적으로 필요하고, 그 양이 사람은 먹어서 공급을 하고 식물은 자기가 자체적으로 합성을 합니다. 우리 난초는 돼지고기, 삼겹살, 소고기 등지 못 먹죠.
네네. 네네.
사람은 그걸 먹어서 들어가지만 식물은 지가 만들어야 되거든요.
네네.
자, 여기에서 집중적으로 성장할 때 키를 반듯하게 키워주지 못하면 어떤 결함과 문제가 생기느냐 하면 신체가 좀 적어지겠죠.
네네.
그 신체 키가 적어지면 그 신체 크기만큼 우리 엽록체나 엽록소가 존재를 하고, 그게 광합성을 통해서 양분을 만드는 양이 결정나거든요. 그러면 이 풀이 전체 5장짜리를 하나하나 뜯어가지고 짜집기를 해서 우리가 네모적인 면적을 본다면 정상적으로 컸을 때 예컨대 30cm, 30cm 정도 짜집기 되는 원단의 크기가 나온다고 가정을 합시다.
네. 네.
근데 단백질이 제때 정상적으로 왕성하게 발육할 때 공급되지 않았다면 20cm, 20cm밖에 되지 않겠죠. 자, 그렇게 되면 태양열 우리 전지를 봐서 전기를 만들어내는 패널 있죠. 그 패널이 난초에 이 풀이 광합성하고 원래 똑같거든요.
네네.
그 패널이 20cm, 20cm짜리 패널하고 30, 30cm짜리는 전기 만드는 양이 다르겠죠.
네네. 네네.
어떤 게 더 클까요? 예, 난초 자기가 자랄 수 있는 안전한 범위 내에서 웃자라거나 도장되거나 이런 방법이 아니고 정상적인 방법으로 우리 전기 패널 쭉 당겨 늘어졌는 30cm 의미가 없죠.
네네. 네네네.
견고하고 촘촘하게 정상적으로 되는 게 커져야 전기를 더 만들지 않겠습니까?
네, 네네네.
예, 그것처럼 해서 우리 작물 생산에는 웃자라면 무조건 안 되죠. 예, 웃자라면 아무것도 안 됩니다. 우리 한국춘란 웃자라면 불량품이라 부르죠. 정상적으로 자라서 그 면적이 넓어져야 되지. 그래서 제가 웃자라면 안 된다. 그럼 웃자라지 않으면 어떻게 할 것인가? 6,000룩스 하루 5시간 이상, 1년 2000시간 이상 누적을 시켜서 난초에게 안정적으로 자외선 및 가시광선 햇볕을 줘야 한다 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것이죠. 난초 정상적인 면적이 나오지 않으면 다음에 촉을 만들 때 발전량이 낮아서 실하고 건강한 난초를 못 만든다, 이런 얘기가 됩니다.
네네.
우리 사람은 키가 165cm짜리 부모라도 잘 먹이면 180cm 크잖아요.
네네.
예, 그거는 우리가 외부에서 단백질이라고 하는 걸 계속적으로 입에다 집어넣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지만 식물은 지가 집어넣지 못하고 오롯이 본인이 만들어내는 양밖에는 의존할 수가 없죠.
네네. 네네.
그렇다 보니까 모촉이 가지고 있는 피부 면적이나 엽록체 컨디션이 절대적으로 다음 생육의 등급을 결정하는 키워드이자 근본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해되시죠?
네네네.
자, 이때 비료라는 게 나타납니다. 난초 단백질 합성을 많이 해야 사람처럼 신속하게 확 자라게 된다는 거죠. 우선 난초는 단백질은 단백질 재료가 되는 아미노산부터 합성을 해야 되는데, 이 아미노산은 주로 탄소, 수소, 질소, 황 이런 것들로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특히 질소가 매우 중요한데요. 질소 어디 있습니까? 예, 역시 비료 속에 있는 것이죠. 단백질은 광합성을 통해서 만들어내는 포도당, 그 포도당하고 뿌리를 통해서 받아들이는 아까 이야기했던 미네랄 있죠.
네네.
예, 산채, 산에서 하는 것들은 토양에서 받아들이고, 우리 사람이 인공재배하는 거는 사람 인위적으로 공급하는 비료나 수돗물이나 이런 데 들어있죠.
네네. 네네.
그게 모여서 단백질을 만들거든요. 자, 단백질 필요한 시기에 왕성하게 들어가지 않으면 난초 이파리 크기나 면적이 정확히 안 나온다 그랬죠. 우리 어린아이가 많이 자라 집중적으로 자라는 시기가 있죠. 그때 단백질, 즉 소고기, 돼지고기, 콩, 그 다음에 우유 등 집중적으로 아주 많이 먹어야 되죠. 어떻게 보면 일생에서 그때가 가장 많이 단백질을 먹어야 된다라고 하는 의사분들도 있더군요. 그래야만 키가 크고 헌출하게 자란다는 것이죠. 난초 마찬가지입니다. 잎이 커지고 넓어지고 장수가 많아지고 촉이 많이 나와야 우리가 원하는 게 일어나죠. 그러려면 단백질, 많이 만들어야 됩니다. 많이 만들려면 비료, 그리고 광합성 양, 이런 것들이 절대적으로 필요하죠. 그 시기가 언제냐면요.
네네. 네네.
제일 더운 혹서기를 기준으로 전후로 60일, 후로 60일입니다.
네네.
우리가 포기마다 생육상이 조생종, 중생종, 만생종이 다르니까 일괄적으로 시기를 보고 결정하는 방법은 엄밀히 말하면 이치에 맞지 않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지금부터 미래의 난초 시장은 전략품종 위주로 재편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전략품종 하나가 나머지 99%보다 비중이 더 나간다면 나머지 99%는 스케줄을 무시하고서라도 전략품종 하나에다 맞춰야 되겠죠. 다시 말해서 각각의 폭이 생장 정도를 봐서 결정해야 한다, 이런 얘기가 됩니다. 생장 정도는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금년에 나온 새싹이 몇 퍼센트 정도 자랐는가라는 얘기가 되죠. 자, 가령 금년에 나온 촉이 현재 생육이 30% 정도라면 우리가 스케일링 하라는 시점이 되겠죠. 그때가 되면 집중적으로 생장하는 시절로 들어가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30%일 때부터 앞으로 진행될 60일, 50일 동안은 신속하게 사람을 치면 중학교 3학년, 고등학교 1학년 정도 되는 시절로 들어간다는 얘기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또 물 주고 나서 한 30분 있다 하이포넥스를 줘야 된다.
아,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근데 그런 게 이제 잘못된 상식 같고, 그래서 배우고 싶다 이런 말씀이죠.
그렇죠. 아, 예, 예.
<laughs>
자, 그럼 아까 앞에 말씀드린 건 좀 이해가 되시죠?
예.
자, 그러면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저희 농장에서는 하이포넥스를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하고 저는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그게 언제 필요하고 어떻게 쓰여진다는 건 말씀드렸죠.
예, 예, 예.
자, 그러면 이제 주는 방법이 있어서 몸속으로 잘 들어가야 되고, 두 번째 들어갔는 게 세포 하나하나마다 잘 활용이 되어야 되고, 그 다음에 또 단백질을 만드는데 신속하고 실시간적으로 활용이 돼야 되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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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예.
우리가 난초는 동물하고 달라가지고 우리 사람은 물이나 밥을 많이 먹으면 배가 쭉 부풀어져서 우리가 팽창해서 좀 들어가잖아요. 그죠?
예, 예, 예.
근데 식물은 배가 안 부풀죠.
예, 예. 그렇죠.
식물은 다시 말하면 위나 이런 대장이나 소장처럼 이런 기관이 없고 전부 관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예.
우리 이제 아파트를 단면으로 자르면 수많은 배관이 있듯이 관으로 되어 있거든요.
네네. 예, 예. 예, 그냥 배출해버리죠.
그렇죠.
예.
그 관의 전체 총량적인 면적이 있지 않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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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 면적 이상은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예, 예, 예.
사람은 이제 좀 늘어나니까 되겠죠.
예, 예.
자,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물을 잔뜩 먹여놓고 비료를 준다면 그 물이 지금 체내로 다 들어가서 공간을 채웠는데 들어가지겠습니까?
아, 예, 물 주고. 예, 예.
안 들어가지겠습니까?
안 들어가지죠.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우리가 가루약 먹을 때 물에 쑥 말아가 먹잖아요.
예, 예.
예, 물이 들어갈 때 비료분이 들어가기 때문에 비료의 효과나 또 비료가 흡수되는 양이 확 실시되려면 물 주는 틈에 비료를 타서 주시면 갈증이 나고 이제 목이 마르니까 확 먹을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우리 예를 들면 어떤 개가 한 마리 있어요. 그 개가 약 타는 걸 잘 안 먹습니다.
예, 예. 예.
그런데 바짝 목말랐을 때 물에다 주면 그거 먹겠습니까? 안 먹겠습니까? 그냥 약을 주면 안 먹죠. 냄새가 나니까.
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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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물에 타가주면 방법이 없잖아요.
아, 아, 먹죠, 그러면.
갈증이 나니까.
예,
그거를 이제 또 일하셔가지고, 자, 물 줄 때 이제 주시는 겁니다.
예. 아, 물에다 타서요.
그렇죠. 예. 왜냐하면 잔뜩 뭐 들어갔는데 안 들어가지잖아요.
예,
두 번째, 줄 때 난초는 잎이 어디에 있습니까?
예,
뿌리에 있죠.
예,
뿌리가 빨아먹잖아요. 그러니까 뿌리 하나하나 한 가닥 한 가닥 아래 위로 전체가 고루고루 빨아먹을 수 있게끔, 다시 말하면 난초, 이 지금 주고 있는 그 난초가 최대한 한 방울의 비료분이라도 단백질을 만들기 위해서 더 가져갈 수 있게끔 우리가 줘야 된다는 얘기가 되거든요.
예, 예.
그러면 주는 방법이 뿌리라고 하는 잎이라고 볼 수 있는 그 기관이 최대한 우리가 주고 있는 비료와 만나야 되죠. 면적이, 그죠? 그러면 제일 좋은 건 담그는 게 제일 좋겠죠. 근데 우리 담궈 줄 수 없잖아요. 그죠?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스프레이나 뭐 이렇게 주잖아요. 줄 때 물보다는 더 우선순위가 높은 게 단백질을 만들어야 되니, 물을 예컨대 20초나 30초를 준다면 비료를 줄 때는 40초, 50초라고 생각해 주셔야 됩니다. 이해되시죠?
예,
최대한 한 방울이라도 들어가야 되고, 땅바닥으로 버려지는 하이포넥스는 값으로 치면 얼마 되지 않지 않습니까?
예, 예,
몸속으로 들어가는 이 하이포넥스가 만들어내서 우리한테 가치를 만들어주고 상작 또 중작 또 꽃을 크게 만들고 하는 데는 가치로 지금 훨씬 더 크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비료는 조금 많이 낭비를 하는 경향이 있다 하더라도 줄 때 30조, 40조 이렇게 흠뻑 줘야 되고, 줄 때 우리가 조로로 주르륵 주는 방식에서 분무기나 이런 방식으로 벌브 있죠, 난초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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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벌브에다가 비료 주는 게 닿아야 벌브에서 쿠션 먹어가지고 밑으로 떨어지면 어디로 갑니까? 화분 안으로 가죠.
예, 예,
벌브 밑에 뭐가 붙어 있으면 뿌리가 붙어 있죠. 그럼 다시 말하면 100을 줄 때 화분에다가 조로로 주는 방식은 난초의 몸속으로 들어가진 비료의 양이 30밖에 안 된다면 벌브에 맞추어서 주르륵 내려가면 벌브엔 다 뿌리가 있어져 있으니까 이건 2배, 3배로 이제 비료 공급 돼야 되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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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주는 방법이 우리 난계가 조금 서툴러요. 이게 좀 잘 알아야 되는데 아쉽죠.
근데 박사님, 물 줄 때 이렇게 하이포넥스를 주면요.
네네. 네네.
하이포넥스가 소모가 많이 될 거 아닙니까? 물은 푹 줘야 됩니까?
예, 많이 소모, 아주 아주 소모가 많죠.
그래도 그렇게 줘야 된다 이런 말씀이죠.
아이고, 당연하죠.
그러면 이제 그 혹서기에서 60일 전, 60일 후, 60일 전, 8월 기준에서 60일 전이면 한 6월이나 5월이 되겠고요.
네. 네네. 그렇죠. 한, 6월 한 뭐 하순 정도 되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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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그리고 한 달에 몇 번 정도를 주면, 아, 물, 예,
아, 예, 그거는 제가, 그러니까 이게 한 달에 몇 번 가는 거는 과거의 방식입니다.
예.
그래 접근해 가지고는 아무것도 안 돼요.
아,
이거는 이제 저 난초가 얼마나 요구할까를 보고 줘야 됩니다.
아, 그건 이제 고단수. <laughs>
예, 초기에 이제 두 개가 나온다든지 또 뭐 약하게 나온다든지 이제 이렇게 되면 그거는 비료분 전달이 더 많이 돼야 확률적으로 좀 더 커지니까 그거는 대부분 다가 부어보면 뿌리가 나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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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박사님, 이제 그 좋은 책을 펴내가지고, 1권, 2권 했는데, 지금 저한테 이렇게, 주입을 시켜준 정보, 이런 게 책에 들어가 있는 내용입니까?
네네. 네. 예, 책이 다 들어가 있죠.
아, 그러면은, 아,
예, 1권, 2권에 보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체계적으로, 이제 박사님이 정말로 저희들이 볼 때는 아까도 말씀하셨듯이 전화 통화 한번 하기가 어렵고, 또 뭐, 전화 통화하자고 하기가 참 무례한 그 부탁 같고, 누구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거든요.
예, 예, 예. 네네. 아, <laughs> 왜, 예, 그래서 참, 어, 네네, 좀 하셔도 되는데.
안 그렇다고 그러시는데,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자세히 설명해 주시고 뭐 하는 거 보니까 안 그러시는 분이거든요.
예, 예, 예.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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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명장이시고 하니까 지식을 또 보급을 하고 본인의 영리만 목적이 아니고 모든 분들이 다 지식을 알 수 있게끔 하시는 게 이제 명장의 임무고 또 그렇게 또 살아가시고 그런 애로 예, 예, 예.
네, 네, 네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하나만 물어볼게요.
자, 그러면 이제 선생님 난초 중에 하나가 4월 달인데, 4월 하순인데, 신화가 왕성하게 자라가 한 60% 정도 어미키에 조생종이라고 보고 그렇게 자랐다면 이 비료는 언제쯤부터 가야 되죠?
네네. 네네. 네네.
그거는 20일 전에부터 가야 되죠. 그럼 3월 달부터 가야 된다는 거죠.
네네. 네네네.
그러니까 이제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요렇게 차근차근 안 풀어주면 다 도로 다시 되기 때문에 제가 길게 말씀드리는데 생육상이 한 40%에서 50% 정도 클 때는 단백질 합성을 많이 시켜줘야 되기 때문에 그게 종류에 따라서 가을인 것도 있고 여름인 것도 있고 봄인 것도 있지 않습니까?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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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네. 네네네.
생육 정도에 맞추어서 비를 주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네네.
이렇게 줘야 되기 때문에 일괄적으로 비를 어떻게 주고 이런 것들은 사실은 맞지 않습니다.
네네네.
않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것들 좀 주려고 할 때 약간 조금 적게 줘도 되는 것들은 10초 정도만 하고 건너가 버린다든지 이래 가지고 우리가 이거 쳐주면 되죠.
그렇게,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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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잘 알았습니다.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laughs> 아, 네. 네, 아이, 감사합니다.
네.